우리 속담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있죠. 그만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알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 사실 남의 마음을 어떻게 알겠어요? 내 마음도 잘 모르는데. 그렇죠. 아마도 그래서 엠비티아이에 흥미를 갖는 걸지도 몰라요. 답답하니까 그런 성격 이론을 통해서라도 남의 마음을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엄밀히 말해서 엠비티아이를 안다고 해서 그걸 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참고 정도는 할 수 있겠죠. 제가 지금부터 하는 말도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자기가 이해하기 어려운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다 그러잖아요. 이때 상대가 자기와는 정반대 타입인 경우가 많아요. 극과 극이 만날 때 그렇게 되는 거죠. 말하자면 극 N과 극 S가 만난다든가 극 T와 극 F가 만나는 경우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해하기 어렵다는 건 그런 사람들끼리는 그렇다는 거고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기 어렵죠. 하지만 객관적으로 보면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친 사람들이 더 쉬워요. 왜냐면 이렇게 극 N이나 극 S 혹은 극 T나 극 F의 머릿속엔 딱 한 가지만 있거든요. 극 N은 N만 있고요. 극 S는 S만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극 T는 T만 있고 극 F는 F만 있는 거죠. 아니 무슨 소리야? 엠비티아이는 네 글자 아니야? 내가 극 N이긴 하지만 이엔에프피인데 내가 왜 N만 있어요? F도 있고 E도 있고 P도 있는데. 예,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첫 번째 글자와 마지막 글자인 E와 P는 행동이나 생활 습관과 관련이 있고요. 머릿속에 있는 건 주로 가운데 두 글자와 관련이 있어요. 이엔에프피인 경우엔 N과 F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두 글자 중에 왜 N만 있다고 하는 거냐면요. 극 N이라고 했잖아요. N이 한쪽으로 확실히 치우쳐 있다는 얘기죠. 이런 사람은 F가 N만큼은 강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극 N이면서 동시에 극 F인 사람은 드물다는 거예요. 극 N이라면 N만 강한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머릿속에 N만 있다는 건 MBTI 검사를 했더니 N 점수만 눈에 띄게 높게 나온 사람이 그렇다는 겁니다. 보통 이런 사람은 F와 T의 점수 차이가 크지 않아요. 고만고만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정신세계는 압도적으로 N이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N밖에 없는 사람의 머릿속 풍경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동시에 S밖에 없는 사람의 머릿속 풍경도 같이 설명합니다. 왜냐면 이 N과 S는 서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보통 N이 강하면 상상력이 풍부하다, S가 강하면 현실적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있어요. 그래서 이 비율이 나이에 따라 바뀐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어요. 어린 시절에는 꿈과 상상의 세계에서만 살다가 나이가 들면서 일도 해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이러면서 현실적이 되어가니까 어렸을 땐 N 비율이 많았다가 성인이 되면 S 비율이 많아진다고 보는 거죠. 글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생각이 S는 현실적, N은 상상력 뭐 이렇게 연결짓는 것에서 오는 오해가 아닐까 하는데요. 이렇게 현실이나 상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S와 N을 이렇게 구분하는 게 더 나을 거라고 봐요. S는 보이는 것, N은 보이지 않는 것에 더 익숙하고 끌린다는 거죠. 자, 이렇게 구분하면 나이와는 별로 상관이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사실은요, S와 N 둘 다 비교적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 강한 편이고요. 상대적으로 T나 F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강한 편이에요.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얘기하겠습니다. 자, S는 보이는 것에 더 익숙하다고 했죠. 더 끌린다고도 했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극 S의 머릿속엔 보이는 걸로 꽉 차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보이는 거라고 했는데 사실은 들리는 것, 냄새나 맛, 피부의 감촉, 이런 식의 오감으로 느껴지는 모든 걸 말하는 거예요. 아까 나이 얘기도 했는데 모든 꼬마애들이 상상의 세계에서만 살고 있는 게 아닙니다. 허구한 날 친구들이랑 몸으로 부딪혀가며 노는 걸 좋아하는 애들도 많아요. 혹은 예쁜 인형 또는 멋진 장난감을 좋아하거나, 이런 애들은요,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 자기를 둘러싼 현실 세계에 푹 빠져 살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바로 S입니다. 특히 극 S는요, 지금 현재 자기 주변에서 발생하는 모든 변화에 매우 민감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하는 작은 동작, 말소리, 어디선가 풍겨오는 향기, 바람의 느낌, 이런 걸 거의 놓치지 않고 알아채는 사람들이에요. 아마도 뛰어난 운동선수나 댄서, 연주자, 요리사 이런 사람들 중에 극 S가 많지 않을까 하는데요. 왜냐면 이런 사람들의 움직임이나 감각이 예사롭지 않기 때문이에요. 머릿속이 그걸로 꽉 차 있다는 거죠. 예컨대 축구선수라면 머릿속에 축구밖에 없는 거예요. 요리사라면 요리밖에 없는 거고요. 이런 걸로 크게 성공한 사람들한테 축구나 요리 아니었으면 뭘 했을 것 같냐고 물어보면 대답을 잘 못해요. 다른 걸 생각해 본 적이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극 S는 생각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눈에 보이는 것과 관련이 없는 생각은 거의 안 합니다. 이 사람들한테 안 보이는 건 그냥 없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무의미하다는 거죠. 근데 세상에는 그 안 보이는 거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도 많아요. 아니, 그게 머릿속을 꽉 채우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극 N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요. 사실 내가 N 백 퍼센트로 나왔다고 해서 S가 제로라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극 S라도 N이 전혀 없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저 상대적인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런 거 다 느낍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S가 다 있다는 거죠. 그리고 N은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이스라엘 역사학 교수 유발 하라리라는 사람이 있죠. 엄청 똑똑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쓴 사피엔스라는 책에 보면 인류 문명이 시작된 이유가 인간의 상상하는 능력 때문이었다고 하죠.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걸 있다고 믿는 게 다른 동물들과 결정적인 차이였다는 겁니다. 사실은 지금도 그 능력 때문에 인간 사회가 유지되고 있는 거죠. 예컨대 국가라는 게 눈에 보이냐는 거예요. 그런 건 물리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한국이나 미국, 중국이 있다고 믿습니다. 돈도 마찬가지예요. 종이 쪼가리에 숫자 적어놓고 그걸 더 많이 갖기 위해 피 튀기게 싸우는 게 인간이라는 겁니다. 삼성이니 애플이니 하는 기업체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게 어디냐는 겁니다. 그런 건 친구나 강아지같이 실제로 만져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게 다 물리적인 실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그게 있다고 믿고 있는 그야말로 상상의 질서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상상은 극 S에게도 적용되는 거예요. 극 S도 인간이거든요. 인간은 누구나 상상을 합니다. 인간 사회라는 것 자체가 상상의 질서로 만들어진 거라고 했잖아요. 보이지 않지만 존재한다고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그러고 있으니까 실제로 현실적인 영향력을 갖게 됩니다. 국가, 기업, 종교, 돈, 법 이런 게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라면 S와 N 두 가지를 다 갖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에 대한 감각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상상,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인간 사회의 일원으로 살 수 있는 거죠. 다만 S와 N의 비율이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극 N은 이 상상하는 능력, 성향이 극단적으로 강한 사람이겠죠. 그래서 이 사람의 머릿속은요, 주로 if, 만약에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S를 현재, N을 미래와 연결지어 설명하기도 하는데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S와 N을 구분하는 핵심은 보이는 것에 대한 관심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관심, 이 차이라고 봐요. 근데 이 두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보이는 것에서 출발하는 거죠. 처음엔 N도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S가 N의 출발점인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냄새나 맛, 촉감 이런 걸 바탕으로 상상을 시작하는 거죠. 예컨대 항상 직원들만 있던 사무실에 갑자기 사장님이 나타났어요. 이때 그걸 가장 먼저 알아채는 사람은 S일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그 사장님의 등장에 대해 어떤 해석을 하거나 의미 부여를 하거나 이런 건 주로 N이 잘하는 거예요. 아니, 회사에 무슨 일이 있나? 직원들이랑 친해지고 싶어서 그러시나? 이런 생각이 그냥 막 드는 거죠. 근데 극 S라면 이런 생각 별로 안 합니다. 그냥 사장님이 왔다 갔네, 끝, 이거예요. 만약 극 S가 자기 옆에 있는 동료랑 얘기하다가 이런 생각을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계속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면 좀 이상하게 느낄 수 있어요. 아니, 왜 저렇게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하는 거지? 반면에 극 N은 누군가가 그런 생각을 전혀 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면 그게 더 낯설게 보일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생각이 없을 수가 있는 걸까? 단순한 게 좋긴 한데 참. 사실은요, 극 S와 극 N은 상대가 그러고 있는 줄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남들도 다 자기 같을 줄 아는 거죠. 그러다가 상대의 그런 면을 보게 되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나 혹은 심지어 좀 한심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차이 때문에 특히 사회생활 초기에는 가능한 자기 강점을 살리는 일을 하고 또 그걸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들과 직업적으로 연결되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렸죠. 극 S나 극 N이라면 더욱 그럴 필요가 있다고 했고요. 여기서 좀 보충을 하자면 S나 N이나 둘 다 그렇게 하는 게 좋은데 좀 차이가 있어요. S는 시작할 땐 좋습니다. 신입 시절엔 확실히 유리한 면이 있다고 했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N 성향이 부족하다는 게 약점이 될 수 있어요. 특히 팀장이 되거나 하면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거든요. 이때 T나 F 중 둘 중 하나를 키우면 좋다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결단해서 리더십을 발휘하든 팀원들과 인간적으로 친해져서 분위기를 이끌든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어설피 N을 따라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T나 F를 사용하는 게 훨씬 현실적인 대안이 된다는 거예요. S는요, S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팀장이 되고 나서도 그건 바뀌지 않아요. 그리고 N이 문제인데요. N은 시작할 때 좀 힘들어요. 자기 강점을 살리는 일 찾기도 어렵고요. 자기를 제대로 알아보는 사람들과 연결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물론 N 중에도 처음부터 잘 나가는 사람이 있지만 특별한 재능이 있거나 혹은 운이 따라준 경우가 많아요. 만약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에스 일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까 말했죠? N 자체가 원래 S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물론 그 일을 S만큼 잘하진 못할 거예요. 이때 그 부족한 부분을 T나 F 중 하나를 키우면서 극복하려고 해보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S 자체를 키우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 억지로 키우려고 하면 내 장점마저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냥 나는 N인데 S 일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부족한 점은 철저히 논리적으로 판단하고 이성적으로 따지는 방식으로 보완하거나 혹은 일종의 투자라고 생각하고 타인에게 더욱 마음을 써서 관계를 탄탄히 하는 걸로 보완해 보세요. T의 방법이나 F의 방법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겁니다. 둘 다 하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언젠가 그렇게 고생했던 경험들이 모두 나의 소중한 자산이라고 느낄 날이 올 겁니다. 극T는 일종의 컴퓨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컴퓨터라는 게 한마디로 말하자면 논리회로죠. 컴퓨터의 핵심은 씨피유예요. 이 씨피유가 하는 일이 뭡니까? 계산하는 겁니다. 내가 직접 계산해도 되지만 예컨대 일, 이, 삼, 사 곱하기 오, 육, 칠, 팔 이런 계산을 연필 써가며 하는 게 좀 귀찮잖아요. 컴퓨터는 입력하고 엔터키 누르자마자 바로 답이 나오죠. 이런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프로그램을 쓰든 아무리 복잡한 알고리즘을 거치든 결국 씨피유가 하는 일은 이것과 본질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모든 정보를 영과 일의 디지털 신호로 환원해서 연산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컴퓨터도 생각을 하죠. 요즘엔 사람보다 나아요. 체스 같은 건 인간을 이긴 지 오래됐고요. 그래도 바둑은 좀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이천십육 년에 이세돌 기사가 딱 한 판 이기고 그게 마지막이죠. 그 다음부터는 알파고가 인간한테 진 적이 없습니다. 요즘엔 챗 지피티인가요? 뭐 난리도 아니죠. 이 컴퓨터나 인공지능이 하는 생각이라는 게 인간이 하는 생각과 엄청 다를 것 같은데 꼭 그렇지도 않아요. 우리가 생각을 언제 많이 합니까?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하잖아요. 그 문제의 답을 찾기 위해 생각을 하죠. 컴퓨터도 똑같습니다. 다만 확실한 논리와 규칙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게 다를 뿐이에요. 그래서 체스나 바둑같이 룰이 명확한 게임에서 서로 이기기 위해 하는 생각은 인간이나 컴퓨터나 별로 다를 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 T들은요, 바로 이런 걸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고 있는 겁니다. 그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논리적 인과관계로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머릿속이 이런 프로세스로 꽉 차 있다는 겁니다. 거기서 중요한 게 뭐예요? 계산이 틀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맞냐 틀리냐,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제가 예전에 T유형 설명할 때 진실에 이상하게 집착하는 게 있다고 했잖아요. 거짓말하는 거 극혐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했죠. 컴퓨터 같은 기계를 잘 다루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게요, 딱 하나만 잘못돼도 다 틀리는 거예요. 기계 세팅할 때 설명서에 나온 그대로 해야 합니다. 설명서 순서대로 하다가 그 중에 하나 살짝 틀리면 세팅 자체가 안 됩니다. 먹통되어 버리는 거죠.
기계 얘기 나왔으니까 말인데 이 극티들 중에서는요, 기계랑 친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남자들이 전자제품 같은 걸 좋아하잖아요. 아마 인터넷 쇼핑 고객 통계를 내보면 옷이나 가방은 여자들이 대부분이겠지만 전자제품은 남자들이 많을 거예요. 티에프 지표는요, 남녀 차이와 관련이 있어요. T 대 F의 비율이 남자들은 육 대 사 정도 되고요. 여자는 반대로 사 대 육 정도 됩니다. 통계적으로 그렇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건 제 뇌피셜인데 아마도 같은 T라도 극 T는 남자 쪽이 많고 같은 F라도 극 F는 여자 쪽이 많지 않을까 합니다. 남자들 중에는 자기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남자인데 극 T라면 더 그렇겠죠. 근데 엠비티아이에서 말하는 감정이라는 게 좋고 나쁜 걸 판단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감정이 모든 사람이 지향하는 어떤 종착점 같은 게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누구나 행복하고 싶어 하잖아요. 행복이 뭡니까? 감정이에요. 이게 F만 그런 게 아니라 T도 그렇다는 겁니다. 물론 N이나 S도 마찬가지고요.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은 행복한 감정을 느끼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극 T의 경우 감정이 무의식 깊은 곳에 자리 잡게 된다는 겁니다. 반대극성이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극 T 중에는 자기한테 그런 감정이 있는 줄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아까 전자제품 좋아하는 사람들 얘기했는데 이 극단적인 예가 오디오 매니아입니다. audiophile이라고도 하죠. 오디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이 audiophile 중에 남자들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왜 이렇게 남자들이 오디오를 좋아할까요? 음악에 조예가 깊어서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보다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열심히 오디오 기기를 검색하고 제조사를 알아보고 신기술에 흥미를 갖고 기기 간 매칭을 연구하고 어렵사리 거래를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 최종 목적이 뭡니까? 소리예요. 각종 오디오 기기들을 연결한 후에 스피커 혹은 헤드폰에서 나오는 아름다운 소리, 그 소리를 들으며 느껴지는 카타르시스가 이 모든 노력의 최종 목적지라는 겁니다. 이게 없다면 그 뻘짓을 도대체 왜 하냐는 거예요. 이게 그냥 오디오 얘기가 아니고요. 극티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란 거예요. 감정이 별로 없어 보이고 차갑고 냉정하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기만 할 것 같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렇게 사는 이유가 알고 보면 자기도 행복하고 싶어서 그런다는 거죠. 우리 아빠는 왜 저렇게 일밖에 모르고 다른 식구들하고 친하지도 않고 저럴까? 근데 알고 봤더니 아빠 딴에는 엄마랑 나랑 잘 살고 싶어서 그랬다는 거예요. 일하다 힘들면 지갑 속에 있는 가족 사진 보고 그랬다는 거죠. 남자들 중에 이런 사람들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극티와 극에프가 뭔가를 함께 하려고 하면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극티는 행복해지려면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그러려면 일도 효율적으로 하면서 성과를 내야 되고, 그리고 쓸데없는 지출도 줄여야 되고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극에프는 그런 거 다 좋은데 왜 그렇게 사람이 기계 같으냐는 거죠. 지금 충분히 서로에게 따뜻하게 대할 수 있는 건데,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극 F는 감정이라는 게 극 T처럼 무의식적인 게 아니라서 그래요. 오히려 가장 의식적입니다. 다시 말해서 극 F는 행복해지고 싶은 마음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해야지 뭐 이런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서로에게 좋은 말을 하고 따뜻하게 대해주고 이러면 행복하다는 겁니다. 물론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아무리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고 해도 지금 당장 기분 나쁘게 말을 하고 차갑게 대하고 이러면 빈정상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행복하기는커녕 불행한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근데 극 T는 극 F의 이런 모습에 절망합니다. 왜냐하면 극 T는 잘 모르거든요. 이 사람의 감정은 무의식에 있어요. 의식적으로 하는 말이나 행동이 마치 감정이 제거된 것처럼 보인다는 뜻입니다. 이 사람은요, 자기가 그렇게 보이는지 잘 몰라요. 그저 극 T의 머릿속에는 끝내주는 기기를 알아내고 그걸 연결하면 아름다운 소리가 난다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 소리를 들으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한 건데 뭐 때문에 그런지도 잘 모르겠지만 상대가 자꾸 기분 나빠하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는 겁니다. 보통 F에 대해서 왜 그렇게 쓸데없이 남 생각을 많이 하냐, 눈치를 보냐, 자기 주관이 좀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하곤 하는데 주로 T 성향이 강한 분들이 그런 말을 하죠. 근데 사실은 이런 면이 사회성과 관련이 있어요. 사회라는 게 뭐예요? 나 빼곤 다 남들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게 사회죠. 그 사회에 잘 적응하려면 남을 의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기 주장만 하고 살 수는 없어요. 만약 혼자라면 남을 의식하지 않아도 되죠. 그냥 자기 생각대로 살면 돼요. 실제로 혼자인 게 더 편한 사람들은 그러면서 사는 거죠. 그래서 T 성향이 강할수록 독립적인 성향이 강하다는 거고요. F 성향이 강할수록 관계를 중시하는 성향이 강하다는 거죠. 이런 차이 때문에 의식적으로 하는 생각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극 T이거나 극 F라면 그렇다는 겁니다. 아까 F는 주관이 부족하다 이런 말도 있다고 했는데요. 극 F는요, 주관이 부족하지 않아요. 오히려 웬만한 T보다 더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비유하자면 극 T가 선빵이라면 극 F는 카운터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극 F들이 그렇게 만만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F니까 감정이 풍부하고 부드럽고 툭하면 울고 뭐 이런 사람들 아닌가? 하면 완전 착각이라는 거죠. 잘못 건드리면 장난 아니라는 거예요. 유에프씨에서 블랙아웃은 카운터에서 잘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제가 극 T를 선빵이라고 했는데요. 아마 이 사람들은 그러겠죠. 아니, 선빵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쳤다고 그래. 어이가 없네. 왜냐면 이 사람들은 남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이때 남 생각을 안 한다는 건 무슨 배려가 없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문자 그대로 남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뇌에서 일어나는 사고 과정에 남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이 사람들은요, 자기의 의견을 말하거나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뿐이에요. 그게 답니다. 어떻게 보면 뇌가 참 순수하다고나 할까요? 그런 거죠. 단지 이들의 문제는 그 말이나 행동 그리고 생각 속에 뭔가가 빠져 있다는 겁니다. F의 눈에는 그게 보이는 거예요. 특히 극 F라면 심지어 한 대 맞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공격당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F는 남을 생각하거든요. 함께 있을 때는 언제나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생각한다는 게요, 말 그대로 뇌에서 일어나는 사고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그 사고 과정에 거의 언제나 타인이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역지사지 같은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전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사탕 주는 꼬마아이. 아직 말도 제대로 못하고 이제 막 걷기 시작한 애가 뒤뚱뒤뚱 다가와서 나한테 사탕을 주는 거죠. 왜 줍니까? 내가 이거 먹으니까 기분 좋더라. 아저씨도 이거 먹어. 기분 좋아. 이거잖아요. 그 꼬마애는 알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 나한테 사탕을 주었을 때 내가 기분 좋았던 것처럼 내가 다른 누군가에게 사탕을 주면 그 사람도 기분이 좋을 거야. 이걸 아는 거죠. 근데요, 과연 이것만 알고 있을까요? 반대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누가 나한테 한 대 쥐어박으면 어때요? 기분 더럽죠. 그래서 나도 걔한테 한 대 쥐어박는 겁니다. 왜? 기분 더러우라고. 그래서 극 F의 카운터가 무섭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기분이 더러워지는지 아주 잘 알고 있거든요. 말하자면 급소를 정확하게 가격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도대체 왜 극 T는 나는 너를 친 적이 없거든 이러는데 극 F는 네가 나를 쳤잖아 하는 거냐면요. 극 T는 이런 식으로 역지사지로 판단하는 기능이 극 F만큼 강하게 발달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극 T는 잘 모릅니다. 내가 이렇게 말을 하면 다른 사람 기분이 좋을지 안 좋을지 이런 거 잘 몰라요. 사실은 생각도 없죠. 극 T들의 머릿속에는 딴 게 가득 차 있거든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컴퓨터 논리회로 같은 게 계속 돌아가고 있다고. 어떤 문제가 있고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 거죠. 이 논리적 인과관계를 추적하고 연산하는 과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끝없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 생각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그 해답을 찾는데 너무 몰두하다 보니까 내 표정이 어떤지, 내 말투가 어떤지, 그리고 그 모습이 상대에게는 어떻게 느껴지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거예요. 머릿속에 그런 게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씨피유가 프로그램 돌리느라 정신이 없거든요. 인터페이스 따위는 신경 쓸 새가 없어요. 그렇다면 그 반대쪽인 극 F의 머릿속엔 도대체 뭐가 있는 겁니까? 한마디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말할 것도 없고요. 심지어 혼자 있을 때도 극 F의 머릿속에는 사람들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한 수많은 정보가 들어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때 내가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그리고 내가 저 사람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느낄지 이런 거죠. 근데 이건 아까 말씀드린 아직 말도 못 배운 꼬마애도 아는 거고요. 그 애가 좀 더 크면 아빠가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데 엄마가 어떤 느낌이 들지를 예측하게 돼요. 제삼자 시각에서 관계를 바라볼 줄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성인이 된 극 F는 훨씬 더 복잡한 상황에서 이런 관계를 파악하는 겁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정보량이에요. 그렇겠죠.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본능이 있는데 극 F는 이 본능이 남들보다 더 발달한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는 항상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누가 누구랑 사귀는지, 누가 누구랑 사이가 안 좋은지 그냥 척 보면 아는 사람들이 있죠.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표정, 말투, 행동에서 감정을 순식간에 읽어내거든요. 이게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엠비티아이에서 말하는 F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윤리나 도덕과 관련이 있다고 했죠. 극 F라면 분명히 그런 게 있습니다. 어, 그건 사람이라면 해서는 안 될 짓이지. 맞아. 그렇게 하는 게 모두를 위해 더 좋을 것 같아. 이런 게 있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건지, 어떻게 하는 게 나쁜 건지, 다시 말해서 어떻게 할 때 좋은 느낌, 행복한 느낌이 들고 어떻게 할 때 나쁜 느낌, 불행한 느낌이 드는지 알고 있거든요. 나만 행복과 불행을 느끼는 게 아니라 타인도 그런 걸 느낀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생각과 고민이 윤리나 도덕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감정은 일종의 지향점 같이 작용한다고 했잖아요. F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고 보는 거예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모든 사람은 행복하고 싶어 하거든요. 불행하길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다 그렇다는 거예요. 혹시 행복에 가장 영향을 미치는 게 뭔지 아세요? 인간관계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하버드 대학 연구소에서 대공황 시절부터 시작해서 무려 칠십구 년 동안 칠백이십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실제 삶을 연구해서 나온 결론이라는 겁니다. 많든 적든 친밀한 인간관계가 행복의 결정적인 비밀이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혼동하지 말아야 할 게 단순히 인간관계가 아니고요. 친밀한 인간관계가 그렇다는 겁니다. 인간관계가 많아도 친밀한 게 아니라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된다고 해요. 불행해진다는 거죠. 뭐 그냥 당연한 얘기죠. 굳이 칠십구 년씩이나 연구를 하지 않아도 다들 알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극 F가 극 T보다는 인간관계가 좀 더 많겠지만 그게 진짜 좋은 건지는 좀 더 생각해 봐야 돼요. 행복한 인간관계만큼이나 불행한 인간관계도 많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제가 좀 조언을 드리자면 너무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세요. 왜냐면 세상에는 내가 좋게 대해줬는데 나쁘게 돌려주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래도 괜찮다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라면 불행한 인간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 짓을 왜 하냐는 거죠. 좋게 돌려주는 사람들한테 좋게 대해주면 됩니다. 서로 좋게 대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인간관계를 만드는 거잖아요. 그리고 극 T 분들한테는 반대의 조언을 드릴게요. 일단 좋은 사람이 되어보세요. 혹시 오해하지 마시고요. 극티는 원래 나쁜 사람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사실 이 사람들은 그런 개념이 별로 없어요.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이런 식의 구분이 잘 안 되죠. 구분을 한다면 그냥 맞는 말을 하는 사람, 틀린 말을 하는 사람 이렇게 구분하는 경우가 많아요. 제 얘기는 그렇게만 하지 마시고요. 누군가에게 정말 좋은 사람이 되어보는 경험을 해보라는 얘기입니다. 그저 내가 남을 보듯이 나쁜 사람은 아닌데 딱히 좋은 사람도 아닌 그런 사람 말고요. 많이도 필요 없어요. 단 한두 명만이라도 내가 그 사람에게만큼은 진짜 좋은 사람이라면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극 F와 극 T 중에는 반대 성향을 좀 갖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극 F와 극 T는 서로의 기능을 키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전에 그 이유를 설명했죠. 그래서 그 방법보다는 이렇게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S나 N 둘 중에 어느 하나가 다른 하나보다 다루기가 편한 게 있을 거예요. 그나마 점수가 조금 높은 게 있을 거란 얘기죠. 그걸 아주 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대충 하지 마시고요. 거의 F나 T만큼 강하게 만들어야 합니다.